근데 그런 거 있어요. 누구 A라는 사람은 추세를 타면 요만큼만 먹고 끝내는 사람이 있습니다. 다신 이 종목을 안 보는 사람이 있고요. B라는 사람은 먹고 다시 사서 또 먹고 다시 사서 또 먹는 사람이 있어요. 어떤 사람이 현명한가요? A라는 사람이 현명한가요? B라는 사람이 현명한가요? 형님들이 보셨을 때는 A라는 사람이 현명하다고? 난 C라고? 이것도 못 먹고 저것도 못 먹는 사람 C. B가 현명하다, A가 현명하다. 우리들은 D라고? 먹고 나왔으니 둘 다 현명하다고? 이거는요, 딱 정리해드립니다. A가 현명한지 B가 현명한지. 자, 정리해드릴 수 있어요. A는요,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현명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A는요, 코인에 A 같은 사람이 매매하잖아요. 돈 못 법니다. 코인 시장에서 돈 못 벌어요. 불장 시작되기 초반에 요만큼 먹고 지금 매매 안 한다는 얘기잖아. 아무것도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. B는요, B 같은 매매는 주식시장에서 안 먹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코인 시장에 잘 먹힙니다. 그리고 주식시장도 올라가는 애들 계속 가요. 끝날 때까지. 그러면 현명한 건 B가 맞습니다. A보다는. 그 대신 B가 더 어려운 건 맞아요. B처럼 매매하는 건 어렵습니다. A는 특정 어느 정도 올라오면 정리하겠다는 마음으로 애초에 대응을 한 거고, 그 이상 올라가도 이제 내 거 아니야. 다음 거 볼 거야. 이런 마인드고, B는 추세가 안 끝나면 계속 가져가거나 다시 사거나 이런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. A 매매하는 게 쉬운가요? B 매매하는 게 쉬운가요? A 매매하는 게 훨씬 쉽죠. B는 훨씬 어려워요. B처럼 매매하는 게 A처럼 매매하는 것보다 몇 배 힘듭니다. 왜 그런지 아십니까? A처럼 똑같이 기다려서 먹었어. 근데 A는 똑같이 밑달에서 B랑 똑같이 산 거예요. 그죠? 똑같은 자리에서 분석을. 근데 요만큼 먹고 나왔잖아. 왜? 더 이상 내 거라고 아니란 얘기는 슬슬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고, B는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. 따라갈 수 있는 한 계속. 그러면 이 중간중간에 이 타점을 잡는 거는 생각보다 어려워요. 언제 꺾일지 모르는 시장에서 잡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그래서 A라는 사람보다 B라는 사람이 차트를 더 잘 본다 그러면 훨씬 잘 볼 거예요. 대응도 심리도 훨씬 좋을 겁니다. 그럴 수밖에 없어요.